안녕하세요. 패션의 김진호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인물은 손양원 목사님입니다. 제가 한국 근현대사의 기독교 위인들을 소개해 왔는데요. 손양원 목사님은 사랑의 끝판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는 분이에요. 지금부터 이분의 삶을 보면서 용서와 사랑의 의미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사랑은 이런 것입니다 라는 게 혹시 있나요? 나는 어떤 걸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어떤 행동, 어떤 태도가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에 채플 수업을 진행할 때 한 학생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목사님, 저는 치킨 닭다리 두 개를 다 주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가 같은 단어로 사랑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사랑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은 다를 겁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의 의미는 또 각자가 다 다르죠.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이 어떤 학생에게는 사랑이라는 의미를 보여주는 이미지였어요. 나는 이 정도까지가 사랑이야. 누군가는 아니야, 여기까지가 사랑이야. 또 여러 사람들마다 사랑의 영역이나 표현 방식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남녀 간의 사랑도 힘들 때가 많죠. 내가 생각하는 사랑이 다른 사람에게는 사랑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이 바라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면서 오해하죠. 내가 생각하기에는 힘들게 사랑을 줬는데 상대방은 고마워하지 않네. 아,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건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해본 적 없나요? 기독교에서는 사랑을 어떻게 정의할까요? 가장 중요한 게 사랑입니다. 네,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기독교의 사랑이 그럼 무엇인가요? 질문하면요, 대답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제 다른 사람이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자, 사랑이 무엇입니까? 가족, 남자친구, 여자친구, 친구들을 사랑하는 게 사랑이 아니다라는 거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내 시간과 노력과 소유를 나눠주는 게 사랑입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은 아닌 겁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은요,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갑자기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 왜 사랑해? 나를 미워하고 괴롭히는 사람을, 그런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원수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 이 사람만 없으면 내가 참 행복할 텐데. 바로 그 사람이 원수입니다. 그런 원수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는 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진짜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할 수 없는 대상을 사랑하는 게 기독교의 사랑입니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나요? 손양원 목사님은 이해할 수 없는 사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원수를 사랑하라, 그 사랑을 실천한 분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그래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은요, 스물다섯의 나이에 애양원의 목사로 부임을 하게 됩니다. 애양원은 한센병 환자들을 치료하고 보호하는 곳이에요. 손양원 목사님은 스물다섯 젊은 나이에 나병 환자를 위한 목회를 하겠습니다 라고 결심합니다. 이 나병, 한센병은 살이 썩는 병입니다. 손이 꼬부라지고 얼굴이 문드러지고 썩은 부위에 고름이 차올라서 살이 흐느적거리고 코나 귀가 떨어져 나갑니다. 손가락, 발가락이 없어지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운 병이고요. 손양원 목사님 시절에는 전염성이 강한 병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가까이 하는 사람이 없었죠. 사람들은 살이 썩어가는 이 병을 천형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이 내린 병, 하늘이 내린 형벌이라는 의미였어요. 그래서 한센병 환자들은 마을에서 떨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섬기는 것은 스물다섯 살의 손양원 목사님에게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쉽게 옮을 수 있는 병이다 알려진 시대에 살이 썩어 떨어져 나간 모습은 무서웠고요. 냄새는 참기 힘들었습니다. 그분들을 사랑하는 것이 힘들어서 손양원 목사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첫째, 사람들이 병으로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얼굴이 무섭게 변해 있으니 대하기가 힘듭니다. 무섭지 않게 하시옵소서. 둘째, 환자들이 살이 썩으니 냄새가 심합니다. 냄새를 못 느끼게 하시옵소서. 셋째, 처음 나병 환자들을 위한 목회를 시작했으니 나병 환자를 위한 목회로 끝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양원에는 환자 구역과 일반인 구역을 나누는 울타리가 있었어요. 그 울타리에는 철조망도 쳐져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일반인과 환자들이 서로 왕래할 수 있도록 그 울타리를 철거합니다. 눈에 보이는 장벽을 없애고 마음의 장벽도 없어지기를 바란 거죠. 손 목사님은 그렇게 그곳에서 한센병 환자들을 섬기기 시작하는데요.
애양원에는 중증 환자들을 모아놓은 그런 방들이 있었어요. 십사 호실이라는 방이 있었는데요. 지독한 냄새가 풍겼고 몸에서 진물이 떨어져 내려 방바닥에 진물이 가득했습니다. 간호사들도 들어가기를 꺼려했던 방입니다. 손 목사님은 그런 분들에게 더 애정을 쏟았는데요. 끌어안고 기도했고 환자들의 피고름을 입으로 빨아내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무섭거나 꺼림칙하거나 냄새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될 수 있을 정도로 하루의 대부분을 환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손 목사님이 한센병 환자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기도한 내용을 우리가 보면요, 이런 내용이죠. 하나님, 무서워요. 저 사람들 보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 무섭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냄새가 너무 심해요. 저 사람들 냄새가 나지 않게 도와주세요. 자, 쉽지가 않았어요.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기도를 한 거죠. 저는 손 목사님이 힘들게 사랑한 모습에서 감동을 느꼈습니다. 아무런 갈등 없이 사랑한 게 아니라 사랑하기가 너무 힘든데도 불구하고 갈등하면서도 그 사랑을 실천했다라는 점이 저는 감동적이었습니다. 손 목사님도 냄새를 참는 게 힘들었죠. 얼굴을 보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그런데 입으로 고름까지 빨아낼 정도로 그렇게 사랑을 실천한 겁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장인어른을 모셨습니다. 뇌경색으로 쓰러지시고 움직일 수 없게 된 장인어른의 변을 갈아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손에 비닐을 끼고 해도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그 손양원 목사님을 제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손양원 목사님 기도 들어주신 것처럼 저도 냄새를 느끼지 못하게 해주세요. 한동안 기도를 했는데 어, 진짜 어느 순간 냄새가 힘들지 않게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아예 냄새가 안 나는 건 아닌데 힘들지 않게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되도록 내게 행하신 걸까 기도를 하면서 깨달은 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화장실에서 변을 볼 때 자기 냄새는 그렇게 힘들지 않잖아요. 내 냄새다 라고 인식하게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손양원 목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다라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애양원 환자들을 위해서 사랑을 할 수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 이웃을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사랑하기가 힘든 이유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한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내 것을 포기해서 다른 사람에게 주고, 다른 사람이 어려운 것을 내가 노력해서 도와주고, 나와 너를 구분하기 때문에 사랑이 힘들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라고 남이라고 원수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것이 나라고 생각할 수만 있다면 사랑은 어려운 것이 아니게 됩니다. 하나님은 한센병 환자들을 손 목사님 자신같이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애양원에 부임해서 울타리와 철조망을 거둔 것처럼 우리도 나와 너로 구분하는 이 인식을 깨트릴 수 있다면 남을 위하는 것을 나를 위하는 것이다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 준비되어야 할 마음입니다. 나라고 생각하는 마음이죠. 다른 사람의 잘못은 커 보이고 내 잘못은 어쩔 수 없었어, 이렇게 변호를 하는 게 우리 마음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냄새도 힘든, 보는 것도 무서운 그런 사람들을 손양원 목사님이 나중에는 간호사들도 꺼려하던 그곳으로 가서 그들의 피고름을 입으로 빨아내는 것까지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나와 남의 벽을 허문 갈등, 그리고 그 속에서 했던 기도 때문에 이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지금까지 손양원 목사님이 행한 사랑에 대해서 시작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모든 것을 내 것이다라고 느끼게 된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보았습니다. 이 부에는 이어서 손양원 목사님의 더 큰 사랑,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을 실천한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부에서 다시 만나요.